여러분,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는 어떻게 하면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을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도 그렇죠? 큰 목소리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모두 그 마음을 가지고 내일 거룩한 주일에 드릴 예배를 준비하기 바랍니다. 어릴 때에 거룩 거룩하는 전통적인 교회에서 전도사로 섬겼습니다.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뜨거운 찬양에 대한 갈증이 있었죠. 그 당시 한국의 씨씨엠이 처음 도입되고 있었습니다. 씨씨엠 가사는 색다르고 리듬도 우리가 부르는 찬송과는 달리 젊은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. 예수전도단이 새로운 찬양 보급에 앞장서고 있었습니다. 뜨거운 찬양에 갈급해서 예수전도단 화요 집회에 참여하곤 했습니다. 학생들을 데리고 교회 밖 집회에 참여했다가 들키면 어른들에게 혼이 났습니다. 그래서 어른들 모르게 아이들과 모일 약속을 합니다. 아이들은 교복을 입은 채로 시내버스에 나눠 타고 스테븐 채플로 갔습니다. 두 시간 이상이나 진행되는 집회에 다 참여하지 못하고 앞부분 찬양 시간에만 있다가 서둘러 교회로 돌아왔죠. 기타와 드럼을 동반한 찬양, 젊은이들로 가득 찬 그 홀에서 새로운 찬양을 목이 쉬도록 부르면서 야, 찬양하는 마음이 이런 거구나 느꼈습니다. 목회자가 되고 난 다음 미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. 다른 일정 다 뒤로 하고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었습니다. 바로 수정교회였습니다. 방송으로 보는 교회 전경, 예배 모습이 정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. 웅장하게 퍼지는 오르간과 찬양대 찬양. 야, 저기에 가면 또 다른 예배의 모습을 볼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가 있었죠. 그러나 지상에서 드리는 예배는 어떤 것이라도 언제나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. 잘 준비되고 웅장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서도 참 예배에 대한 갈증이 다 충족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에 보면 환상 중에 요한 앞에 문이 하나 열립니다. 바로 천국문이었습니다. 요한아, 들어와서 봐라 하는 음성이 안에서 들렸습니다.
여러분, 하늘문 얼마나 컸을까요? 나는 자주 요한이 본 천국문 사이즈가 궁금해집니다. 캐나다에서 공부하다가 한국에 들어갔습니다. 그 당시 서울에서 가장 큰 교회 가운데 한 교회에 부임하게 되었기 때문이죠. 부임하기 전 마지막 면접을 위해서 교회당을 방문했습니다. 가장 먼저 보고 싶은 장소가 어디였겠습니까? 바로 대예배실이죠. 돌계단을 올라갔습니다. 교회 현관에는 유럽 거대한 예배 성당에서만 볼 듯한 큰 기둥이, 돌기둥이 돌계단 위에 줄지어 서 있습니다. 현관으로 지나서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문 앞에 섰습니다. 양쪽으로 열리는 출입문이 네 개나 있었습니다. 내 키의 세 배도 넘을 듯한 거대한 나무 문이었죠. 혹시 열려 있을까 하고 살짝 당겨봤습니다. 그런데 그 큰 문이 의외로 부드럽게 열렸습니다. 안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. 네, 들어와서 보세요. 다행이다. 들어가도 되는구나. 육중한 몸, 문을 다 열지도 못하고 살짝 열린 틈으로 몸을 비켜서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. 본문을 읽을 때마다 그때 느낌이 새롭게 떠오릅니다. 천, 천국 출입문은 얼마나 컸을까? 요한 사도는 그 앞에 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? 그 문 안으로 들어갈 때 어떤 자세로 들어섰을까? 요한이 천국 문 안에 들어섰을 때 그곳에는 예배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 예수님 주변에 천사와 성도들이 둘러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었습니다. 그 예배에서 부른 찬양이 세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 찬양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었습니다. 사 장 십일 절 말씀이죠. 두 번째 찬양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을 향한 찬양이었습니다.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이죠. 세 번째는 하나님과 어린 양께 공동으로 드리는 찬양이었습니다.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찬양 내용이 궁금하십니까? 그러면 예배 후에 성경을 펴서 읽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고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
요한이 참여해본 천상의 예배는 하나님 아버지와 어린 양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셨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와 어린 양 예수님께만 드리는 예배였습니다. 온 성도들을 대표하는 스물네 장로들은 자신들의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. 이 면류관은 무엇입니까? 장로들의 공적과 장로들의 명예를 나타내는 것이지 않습니까? 장로들은 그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었습니다. 자신에게 가장 소중하고 자신에게 가장 자랑스러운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죠. 우리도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마음과 시간과 헌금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매주일 드리는 우리 예배가 우리 마음에 흡족할 만큼 웅장하고 압도되는 예배가 아니라 하더라도 요한이 본 하늘 예배와 천상에서 울려 퍼진 찬양을 생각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준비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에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